안녕하세요, 한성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립니다. 제가 재작년 11월 달에 처음 암을 발병을 해서 설암, 혀에 생기는 암이죠. 치료 다 받고, 항암과 방사선으로 치료 잘 받고, 유튜브를 해야겠다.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유튜브를 해서 저의 좀 증거를 좀 남겨야겠다 싶어서 유튜브를 한 1년 동안 잘 하다가 작년에 다시 작년 초에 재발을 했어요. 재발해가지고 작년 4월 달부터 올해 20일 전, 그러니까 6월 초, 지난달 초까지 총 수술 4번 받고, 한 6개월 동안 항암 치료도 받고, 그래서 완치된 건 아니고 완치는 어렵답니다. 워낙 많은 곳으로 번져서 완치는 어렵지만, 이제 암과 함께 친구 삼아서 잘 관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고요. 그래서 다시 일상으로 조심스럽게 복귀를 해도 된다는 의사 선생님은 그 말씀을 해주셔서 지난달 한 1주 전에 퇴원해서 마지막 수술하고 퇴원해서 운동 열심히 하고 잘 먹고 이렇게 복귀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술을 워낙 큰 걸 하다 보니까 혀는 다 잘랐고요. <laughs> 요만큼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남기고 모두 잘라내고, 그 다음에 아무튼 입 안에 목까지 포함을 해서 잘라낼 수 있는 곳은 더 이상 수술을 할 수 없을 만큼 모두 잘라내고, 가슴, 팔, 허벅지, 아주 그냥 프랑켄슈타인이 됐어요. 옷을 벗으면 예전에 수술했던 이렇게 수술한다고 그러는데 그것까지 하면 아주 그냥 몸이 만신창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다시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같은 병에 걸렸던 우리 비슷한 시기에 같은 병에 걸렸던 분들이 많이 먼저 가셨어요. 많이 먼저 떠나가셔서 겁도 많이 나고 했었는데 많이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도와주시고 하셔서 일단 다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제 처음으로 1년 몇 개월 만에 악기를 한번 열어봤어요. 그때는 곰팡이를 쓸어있고 혹시 소리가 날려나 하고 악기를 다시 어저께 한번 불어봤는데 소리가 나더라고요. 잘 나요. 물론 이 많이 정상이 아니라서 예전에 비하면 택도 없지만 결정적으로 터닝이 안 돼요. 터닝이. 혀가 있어야 터닝을 하지. 그냥 혀 모양 비스듬하게 허벅지 살과 팔 살을 떼어가지고 만들어서 붙여놨거든요. 그 터닝은 안 되는데, 근데 살아가면서 터닝 대체할 수 있는 기술을 어떻게든지 개발을 해서 연주에 크게 무리가 없게 만들려고 노력하려고 개발 중입니다. 비가 겁내 오네. 여기는 저희 집 보일러실 옆에 조그맣게 악기를 볼 수 있게 만드는 곳이고요. 어제 악기를 보니까 소리가 나서 너무 좋아가지고 안부 인사를 책도 없는 연주지만 연주를 하면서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면 더 좋아하시겠다 해서 하겠습니다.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잘 안 돼. 자, 그러면 비가 오니까 Alto 한 곡, 테너 한 곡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